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포티지R 2륜의 TLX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스포티지R 2륜의 TLX 프리미엄 2012년시 2012년 7월 경유 오토 흰색의 91,114km입니다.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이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보험 이력 1회는 있지만 1회에 30만원 정도니까요. 네, 적은 금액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 자, 운전석 방향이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자, 블랙박스 2채널, 룸미러 하이패스, 뒷좌석 깨끗하고요. 핸들. 자, 키로수는 91,000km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깨끗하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룸미러 하이패스 나와 있습니다. 내비 스타트 버튼, 열선 시트, 블랙박스 2채널, 이렇게 내비 스타트 버튼 다 나와 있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엔진 상태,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스포티지R 2륜의 TLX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질 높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키로수 91,114km. 여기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스포티지R 2륜의 TLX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스포티지R 2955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